네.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와 신학림 전 언론노조 위원장의 대장동 허위 인터뷰 의혹을 놓고 정치권 공방이 거세지고 있습니다. 먼저 윤두현 의원님, 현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?
예. 이 심각한 일입니다. 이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허위, 날조 인터뷰를 하고 그다음 그것을 조직적으로 유포했다라는 것은 이건 글자 그대로 국기문란이고 대국민 사기극입니다. 이렇게 해서 어떻게 민주주의를 하는 민주공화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? 그리고 여기 더더욱 심한 것은 이천이 년 그 김대업 대선 그 병풍 조작 사건을 비롯해서 이게 선거 때마다 이어지고 있고 거기에는 늘 등장하는 것이 브로커, 그리고 일부 검찰, 그리고 노영화된 방송, 일부 언론 매체 등이 단골 손님으로 나오는 데 있습니다.
네.
이 고리를 끊어야 민심이 제대로 반영되는 민주주의의 꽃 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